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팔월 구일 화요일이고요. 아, 이게 얼마 만에 영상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만에 출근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진짜 이 생전 살아가면서 이렇게 일을 안 하고 오랫동안 쉬어본 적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여름 휴가로 제가 제주도를 장인 장모님 모시고 다녀왔다? 갔는데 거기서 이제 막 이제 와이프랑 장모님이 막 감기 증상이 있었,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일단은 비행기를 타고 일단 들어오자! 들어와서 코로나 검사하고 확진되고 좀 이따가 확, 저도 확진되고 우리 로이도 확진되고 온 가족이 모두 코로나 확진이 걸려서 일주일 동안, 그러니까 여름 휴가를 거의 마칠 때쯤 확진이 또 돼가지고 거의 뭐 한 십이 일, 십일 일 정도를 아예 쭉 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출근을 하게 되었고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출고 기록 영상을 남기게 되었어요. 또 어젠가 팔십 년 만에 또 저희 서울에 진짜 폭우가 쏟아져서 정말 물에 잠기고 막 비 피해 입으신 분들도 많다고 하시는데 아무쪼록 좀 피해 복구가 속히 이루어져 주기를 바라면서 또 아침에 또 우리 창원에 계신 동반자 고객님이 또 안부 전화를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따뜻한 그런 전화에 좀 감동받아서 좀 상쾌한 더 출발을 했던 것 같고요. 아, 오늘 출고 기록 이 점 삼 리미티드입니다. 아, 우리 동반자 고객님께서는 이제 유월 달에 처음 제 구독자신데, 구독자신데 드디어 이제 이 점 삼 리미티드 구매를 결정해서 연락을 주셨다고 연락이 오셔가지고 오래 기다리셨죠. 네, 그리고 원래는 저번 주 금요일 날 차량 인도가 되셨어야 됐는데 또 제 상황이랑 그런 거를 또 다 이해를 해주셔서 제가 격리가 해제가 된 바로 그 첫날, 오늘 드디어 이제 출고 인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저 완쾌 됐어요. <laughs> 걱정 마시고요. 네, 아, 오늘 동반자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차량이 어, 화이트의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인 스페셜 블랙 에디션, 그리고 여러 가지 작업들이 또 들어갔거든요. 하나하나 좀 체크해가면서 살펴보는 시간, 오랜만에 출고 기록 영상 되겠습니다. 상쾌한 출발하시길 바라겠고요. 코로나든 뜨거운 여름날이든 비든 아무 피해 없이 건강한 그런 팔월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아주 오랜만에 드디어 또 수원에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모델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오레오 에디션 스타 화이트 색상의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인 블랙 에디션이 멋있게 쫙 들어갔습니다. 전면 그릴 보시면은 플라스틱이랑 무광이랑 이제 크롬을 각기 다른 방식으로 해서 쭉 지금 완벽한 도장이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가운데로 스모그 엠블럼 시공 보실 수 있겠고요. 본넷 앞쪽에 이제 저희 하이 글로시 블랙 레터링 시공 들어갔고요. 그리고 특이한 점이 보시면은 이 안개등 있잖아요. 안개등이 원래 여기가 클리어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투명한 클리어 타입을 스모그 안개등 시공이 들어간 겁니다. 블랙 베젤 헤드라이트가 이게 원래 순정 그대로인데 블랙 베젤 반에서 이 안개등이 클리어라 가지고 약간 좀 다르거든요. 근데 그거를 톤을 맞춰 가지고 스모그 안개등 시공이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역시 블랙 에디션 패키지 중 하나인 하이 글로시 블랙 휠 시공 들어갔고요. 그리고 all black side step, 흑바지랑 패키지인 all black side step 시공 들어갔습니다. 필수라고 말씀드리는 이제 광각 미러 시공 당연히 들어갔어요. 광각 미러 시공 들어갔고, 저 서경욱 팀장의 두 번째 트레이드 마크인 반사필름 시공 들어갔습니다. 네네. 지금 약간 우중충한 날씨, 팔십 년 만에 아 그런 폭우가 쏟아진 후에 지금 약간 갠 상태인데 계속 계속 뭐 비가 내린다고는 해요. 네. 그래서 뭐 아무 비 피해가 없기를 바라면서 또 스모그 테일라이트 필름 시공 들어갔습니다. 어, 여기 저 후면부 테일라이트가 원래 빨간색인데 어, 스모그 테일라이트 필름 시공 들어갔고, 저 서경욱 팀장 블랙 에디션 정품 인증 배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후면부의 이 크롬 레터링 역시 탈거를 해가지고 프라이머 열 처리와 후에 이제 완벽한 도장 작업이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스모그 엠블럼 역시 후면부에도 들어갔습니다. 어, 트렁크를 열어보면 이제 뒷번호판 엘이디, 화이트 엘이디 시공 들어갔고요. 어, 트렁크 풀 매트 시공, 사이드부터 이 열의 등받이 그리고 바닥 해가지고 에스에스 원단 최고급 원단으로 해가지고 어, 풀 트렁크 풀 매트 시공, 도어까지 해가지고도 완전하게 들어갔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역시 오랜만에 출근을 했는데도 이 꿉꿉함, 아, 꿉꿉하네요. 진짜 굉장히 습해요. 네, 그래서 쭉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보겠고요. 어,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쭉.
스모그안개등 오리지널, 이게 오리지널이거든요. 포드 익스플로러 오리지널 차량인데 전면 그릴부터 그리고 블랙 베젤 헤드라이트인데 안개등은 이 클리어, 클리어로 되어 있는 거를 쫙 보시면은 블랙 베젤 헤드라이트에 스모그 안개등에 블랙 전면 그릴, 네, 굉장히 멋있게 들어갔죠? 네, 잠시만요. 아, 아이샤! 브레이크를 꼭 밟으면서 시동을 켰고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거는 요거 walk-in, walk-in 스위치 작업. 어, 운전석에서 어, 조수석에 이제 등받이랑 그 시트 조절을 어, 용이하게 할 수가 있는 walk-in 스위치 시공이 들어갔고, 썬루프가 원래 이제 기존에 tinted 코팅이 들어가 있는데 우리 동반자 고객님께서 특별히 좀 추가 요청을 하셔가지고 동일한 지금 반사 필름으로 해가지고 파노라마 썬루프 풀 썬팅 들어갔어요. 추가로 풀 썬팅 들어간 거고요. 와, 오늘 날씨 정말 습하네요. 네. 아, 이 전체 유리막 코팅을 진짜 장장 네 시간 동안 기계 시공을 다 한 건데 이렇게 비를 맞게 된 <clears throat> 이 점이 조금 좀 안타까운 그런 점이고요. 이제 곧 있으면은 이제 열 시에 이제 우리 동반자 고객님께서 십 년, 십 년을 타신 이십이만 킬로인가, 네, 케이 파이브를 이제 몰고 오셔서 대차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어, 아무래도 금액이 키로수도 많고 좀, 어, 오래 연식이 좀 되, 되셔가지고 관리는 정말 잘 됐는데, 그래서 약간 이제 수출 쪽으로 해가지고 좀 최고가를 맞춰드리려고, 아, 그렇게 지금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세팅을 해놨고 <laughs> 이제 몰고 오시면은 헌차를 두고 신차를 가지고 가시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처리를 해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네, 우리 수원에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여러 가지 제 상황이랑 그런 거 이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출발하는, 시작하는 포드 익스플로러 라이프에 저 서경욱 팀장이 처음부터 끝까지 동행할 것을 약속드리고요. 음, 행복 가득한 팔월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 코로나 확진이 되고 나서 진짜 이 가족의 중요성, 에, 그런 건강의 중요성을 정말 새삼 깨달은 그런 진짜 너무 뜻깊은 의미 있는 그런 휴식기였던 것 같습니다. 더 열심히 전진하는 서경욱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